오늘은 친척 언니가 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텐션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여러분, 얼굴이 띵띵 부었지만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머리를 히피펌으로 해보았어요. 왜냐하면 지금 히피펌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어서 어? 그러면 내가 해보면 되지 라고 지금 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할 말이 엄청 많은데요. 가방을 들어보고 예쁘면 소개를 해드린 저 지금 또 너무 텐션 높았죠? 좀 부담스러웠죠? 낮은 텐션으로 해볼게요. 이거를 받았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예쁘다 예쁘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주신 거라고 생각할게요. <laughs> 우리 집에 엄마가 크리스마스라고 곳곳에 저거 숨겨놓은 거 봤죠? 첫 번째, 내 방 문 앞. 두 번째, 화장실 앞. 거실. 너무 귀여워. 어머니 귀여우세요. 저랑 지금 싸운 상태인데 미안해요. 미안해요. 헤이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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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코디를 해볼 건데요. 이 가방과 잘 어울리게 코디를 하고 싶어서 머리도 히피펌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요즘 제가 엄청 엄청 좋아하는 목도리예요. 그래서 이 목도리까지 한다면 크리스마스 느낌은 아니지만 크리스마스 때 뭐 하세요? 저랑 노실래요? 이렇게 하고 가방하고 이렇게 들어주면 너무 예쁘죠? 정말 너무 예쁘죠? 저 귀여운 척 너무 심하죠, 오늘? 그냥 조금 이해해 주시면 안 돼요? 오늘 조금 귀여운 척 하고 싶은 날인가 봐요. 정말 강추! 제가 아이패드 넣고 이렇게 넣으면 엄청 많이 가방에 넣을 때 저 지금 또 정신없죠? 나 자꾸 정신이 없어져. 너무 반가워서 그런 거야. 이렇게 들으면 <laughs> 얼마나 예쁘게요? 헤이, 얼마나 예쁘게요? 헤이. 아영세상 여러분, 투표해주세요. 히피펌을 할까 말까 헤이 할까 말까. 친척 언니가 오늘 우리 집에 놀러와요. Merry Christmas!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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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왜 저래?
언니를 데리고 나가볼게. 하나, 둘, 셋, 얍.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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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룩, 얍, 얍.
여기는 행궁동의 프롬제인인데요.
얍, 얍, 얍.
정말 너무 예쁘고 프라이빗한 가게입니다.
하나 더 시켰습니다. 잠봉베르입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야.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네.
제가 그림을 그려드리겠습니다.
기분 좋아.
선착장에 모여주세요. 지금 와인 먹어서 입술이 까매.
띠러리. 저보고 맨날 술 먹은 텐션이라고 하는데
근데 술 먹으면 그 텐션은 아니야 또.
술 먹으면 또 텐션 낮아지는 애들 알지?
맨정신이니까. 그러니까 너야, 맞아.
나 그래.
아니 야 봐봐. 잘 봐. 야 봐봐. 얘가 갑자기 내가 옷.
태경이가 또 청주에서
아 취하니까 말투가 진짜 별로다. 아 진짜 말투가. 아니 꼴 아니요 평소에 원래 별로 더 듣기 싫었는데 더 듣기 싫네.
취해서 그래.
어제 만났어.
오빠가 데리러 왔죠? 은구야, 우리 같이 술 먹자.
야 은구야. 아니 아빠 약해 빠졌네? 배틀 한번 뜨자.
아, 왜 저래? 까지.
귀여워.
가끔 어디 가는데 가방은 너무 크고 그래가지고 하나 샀어.
이거 어딘데?
걸작 떡볶이래.
너 그때 먹었잖아.
내가?
맛있어?
내가 먹었다고?
너 그때 올렸잖아.
그게 걸작 떡볶이였어?
아니었어? 치킨도 파네.
그럼 거기서 아예 다 시킬까?
그러니까.
그냥 내가 알아서 시킬게.
그래.
그래.
약간 의견이
아니, 신전 없어?
증평은 약간 카레 느낌 난다 그러나?
그게 신전이잖아.
뭐라 해야 되지? 어때?
후추 맛이 강한 거지.
신전도 그런 느낌이잖아.
그치, 노랗지. 빨간 게 아니라.
카레 떡볶이?
아니, 후추? 아니, 여기서 사.
이제 다 조용히 해. 내가 알아서 시킬게.
그래.
다 shut up, don't let me go 해.
뭐? 뭘로?
야 너가 시켜.
알겠어.
아 나는 떡.
아니야. 아니야, 너가 야, 빨리 시키자, 이제.
야, 다 조용히 해. 내가 알아서 시킬게.
그래. 어, 알았어.
아, 이제 말 안 할게.
말 안 할게.
특히 너 조용히 해.
저 강아지 뭔 종이야? 푸들이야?
그런 말도 하지 마. 그냥 조용히 있어. 시키기. 너는 혹시 뭐 튀김 원하요?
좋아. 튀김 좋아.
오케이 끝. 이제 말하지 마. 순대는?
좋아.
김말이 튀김, 수제 모듬 튀김.
좋아.
메리 크리스마스 셀렘.